자, 이 원이 있는데요. 이 원 위로 움직이는 두 점 PQ에 대해서 점 P를 Y축에 대해서 대칭, 그리고 Y는 X 대칭이라고 했는데, 혹시나 여기를 이렇게 대칭시키고 이걸 또 Y, X 대칭시키고 이렇게 하는 거는 그거는 조금 힘들거든요. 왜냐하면 이 P하고 Q라는 녀석은 원 위의 점, 이 움직여요. 동점이라는 거거든요. 사실 움직이거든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 원의 중심에 대해서 Y는 X 대칭시키거나 그리고 Y축에서 대해서 대칭도 시켜보고 해주셔야 되거든요. 자, 그래서 원을 그려볼게요. 이렇게 여기에다가 원을 그려볼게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되겠고요. 자, 요거를 이제 원을 그리기보다는 원이 있으면 중심부터 체크해주는 게 낫겠죠. 자, 여기 한 1, 마이너스 2죠. 자, 요거를 이제 y축에 대칭시켜 주시면은 이렇게 되겠죠. 그쵸? 이렇게 될 거고요. 자, 그런 다음에 이걸 또 뭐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시켜보세요. 이걸 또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시켜버리면은 여기랑 또 여기 이렇게 되겠네요. 그쵸? 자, 원이 그림을 그리긴 좀 힘드시겠지만 시각적으로 좀 보여드린다면 한 요렇게 되어 있고요. 또 요렇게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. 자, 그렇다면 이 선분의 길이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거든요. 최대값을 구하라고 한다면요. 사실 요 길이 이렇게 이렇게 될 때죠. 사실. 즉 여기가 원의 반지름이고요. 자, 요 길이만큼일 때, 이럴 때 길이가 최대가 된다라는 거 볼 수가 있지. 자, 그러면 여기 반지름 루트 10이고요. 요것도 루트 10이죠. 자, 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이고요. 요 점의 좌표는 1, 마이너스 2죠. 그러면 x끼리 차의 전체 제곱 플러스 y끼리 차의 전체 제곱 하면은 루트 10이네요. 루트 10, 루트 10, 루트 10이요. 그러면 최대는 3 루트 10이니까 3번이 답이 됩니다.